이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백만 원씩이나 할인을 해서 판매할 예정인데요. 오늘 판매하는 금액 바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스포티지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의 준중형 suv 벤츠 지엘에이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벤츠 지엘에이라는 자동차는요, 벤츠 치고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특히나 중고 매물로 짧은 주행거리의 가격대도 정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서 오늘 추천드리려고 한번 가지고 나왔는데요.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벤츠 지엘에이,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장점은 바로 연비입니다. 해당 지엘에이 모델은요, 십팔 년형 이전과 이후의 모델로 나뉘는데요. 십팔 년형 이전 모델은 디젤 라인업밖에 없고요. 십팔 년형 이상은 선택사항 없이 휘발유 모델만 구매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 휘발유 모델입니다. 하지만 연비 자체가 당연히 디젤보다는 나쁠 수밖에 없지만 꽤나 좋아요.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데 공인연비가 십이 킬로미터, 고속에서는 십오 킬로미터 이상까지도 나온다고 하는데요. 정말 suv 치고 가솔린인데 연비 자체는 끝내주는 자동차죠. 여기서 잠깐 추가적으로 십만 원 혜택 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청하시고 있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십만 원 상당의 추가 혜택은 물론 추가 상품까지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디자인인데요. 해당 차량 작지만 벤츠는 벤츠입니다. 정말로 근육질스러운 해당 지엘에이 모델 외관 한 바퀴 둘러보고 오실게요. 생각보다 사이즈가 굉장히 넓지 않나요? 세단은 너무 낮아서 답답하시는 분들이나 에스유브이는 너무 커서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 이 차가 아주 제격인 자동차인데요. 저처럼 왜소하신 사람들이나 사모님 사들이기에 아주 딱 좋을 만한 사이즈의 실내 공간을 느낄 수가 있고요. 이 열에 위치한 트렁크 적재 가능 공간은요, 사백이십 리터 정도가 됩니다. 여기에 육 대 사 분할 폴딩 기능도 갖춰져 있는데요. 완전 폴딩을 했을 때는 천이백삼십오 리터에 이르는 엄청난 여유 공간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수납 공간까지도 만들 수가 있고요. 차박 캠핑 같은 것도 조금은 비좁지만 어느 정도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네요.
제가 항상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요즘 나오는 자동차들은 굉장히 화려하고 세련됐기 때문에 실내 버튼들이 엄청 많단 말이에요. 하지만 요 자동차는 정말로 간편한데요. 이런 센터 fascia라든지 콘솔 쪽 디자인 자체도 너무나도 간결하고 익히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 봐도 엉덩이가 따뜻해지는 버튼 느낄 수가 있고요. 이거는 아, 에어컨과 열풍기 기능이구나 이렇게 느낄 수가 있고, 아, 요거는 시동 거는 버튼이구나 이렇게 간편하기 때문에 저희 사장님들도 사용하실 때 일부러 뭐 공부해야 되고 배워야 되고 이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제가 정말 여러 종류의 자동차를 리뷰하면서 느꼈는 거지만 벤츠는 옵션이 조금 부실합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요 모델도 핸들 열선, 통풍 시트, adaptive cruise control 이런 옵션들은 빠져 있지만 그래도 필수 옵션이죠. 열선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크루즈 컨트롤 기능, 전동 트렁크까지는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사용하실 때 큰 부담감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장점으로 사이즈 설명드렸는데요. 단점도 사이즈입니다. 이게 세단보다는 넓다는 거지 같은 에스유브이보다는 조금 작은 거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같은 기종의 셀토스, 스토닉 같은 모델보다는요, 벤츠예요. 가격대도 똑같고 벤츠다 보니까 가성비로는 이 차가 아주 좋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바쁜 자영업자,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전국 어디든 이십사 시간 탁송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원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모델은요, 이천십팔 년형 지엘에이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주행거리가 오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정말 짧게 주행을 한 모델이고요. 아쉽게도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지만요, 교환 부위 없는 판금 부위만 있다는 거 제가 설명드리면서 오늘 백만 원 할인된 금액으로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바로 이천백칠십만 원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저쪽에 있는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